안녕하세요. 금요일의 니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뜨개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되게 유명하신 니터님들의 그 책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나는 이 책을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살짝 고민이 되시잖아요. 제가 어떤 기준으로 뜨개책을 구입을 하는지 또 저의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그런 어떤 책을 구매할까 말까 하는 그런 고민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있고요. 이 뜨개책의 기능과 간단한 소개를 해드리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이러저러한 이유로 이제 오늘은 뜨개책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뭐 이거를 전부 다 이게 뭐 어떤 디자인이 있고 이런 걸 소개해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뜨개책을 구매하는 기준을 먼저 말씀드리고 그거에 따라서 구매를 했을 때 어떤 좋은 점이 저한테 있었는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같이 소통해 보시면 <laughs> 또 소통이래 저 혼자 얘기하고 좋지 않을까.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장 최근은 아니지만 이제 최근에 샀던 2024년도 털실타래 가을호가 있어요. 나름 따끈따끈한 책인데 제가 이걸 FO를 했습니다. 이 옷이에요. 이 옷을 뜨면서 어떤 거를 느꼈는지 책과 관련해서 깊이 말씀드리고 털실타래는 조금 더 자세하게 리뷰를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뜨개책을 구매를 하시나요? 구매를 하신다면 몇 권을 구매하셨나요? 저는 총 7권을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하면서 느낀 게 있는데요. 이게 옷을 구매하는 거랑 되게 비슷하다고 느꼈어요. 제가 옷장이 미어 터져요. 일단 소재가 좋으면 쟁여요. 디자인이 예뻐도 쟁여요. 제 몸이랑 상관없이. 그러다 보면은 다이어트가 될 것이라고 믿는 거는 이제 몇 년 지나니까 이제 안 되고, 그러면 이제 그 일부의 옷은 버리지도 못해요. 왜냐면 아깝잖아요. 소재를 보고 샀는데, 디자인을 보고 샀는데 얼마나 제 마음에 한때 들었겠어요. 그거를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유행이 지나서 또 못 입어요. 한 번도 안 입은 옷이지만 유행이 지나서 못 입는 거예요. 이 옷이 저에게는 약간 짐 같아요. 이 옷을 버리는 게 늘 저의 숙제였어요. 근데 제가 느낀 거는 이런 뜨개책들이 옷을 구매하는 거랑 되게 비슷하다는 거예요. 이 뜨개책에는 되게 예쁜 도안들이 많아요. 언젠가는 떠야지 했는데 못 뜨는 경우가 많이 생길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뜨개책을 작년에 처음 이렇게 두 권을 사고 올해가 됐어요. 뜨개책을 산 지도 이제 언 1년이 되는데 7권이라는 것이 저의 책장에 들어와 있고 꽤 부피가 적은 것 같으면서도 꽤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책을 구매하는 기준이 없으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이제 들기 시작했어요. 아까 옷이랑 비슷하다 그랬는데 이런 책을 구매를 하면은 여기에 있는 예쁜 디자인이 마치 이미 제가 만든 것 같은 그런 착각이 있더라고요. 옷을 구매하면 그 옷의 예쁜 디자인, 그리고 그 옷을 모델분이 입으시잖아요. 그런 예쁜 핏이 마치 제가 그거를 이루고 있는 듯한 어떤 느낌인지 아시려나요? 그런 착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미 그 옷을 구매를 했다고 그 옷을 이미 다 소화해버린 듯한 그런 착각이 드는데, 뜨개책도 비슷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내가 이것을 아직 뜨지 않았는데 이거 엄청 화려한 페어아일 스웨터인데 마치 곧 뜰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미 있는 것 같은 느낌. 물론 아니죠. 기준을 세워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기준의 첫 번째는 3, 4개월 내에 내가 이 책에 있는 옷을 한 벌은 뜰 수 있는가가 되었어요. 옷처럼, 입는 옷처럼 내가 입을 것인가, 실제로 이걸 입고 나갈 수 있는가 랑 비슷한 거죠. 그런 대원칙을 정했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이제 7권이나 쌓였어요. 유럽 작가님의 도안은 아직 없어요. 미국이나 유럽 작가님의 도안은 없는데, 그럼 이제 그거 하나 쟁여야겠죠. 스타일이 중복되지 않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두 번째 원칙이 이제 생겼어요. 이제 일본 도안의 특징이 있는 책이 두 권이 있고 나머지는 한국 작가님의 도안이에요. 도안의 그 특징이 다르더라고요. 이제 한국식 도안이랑 훨씬 친절하죠. 제 입장에서. 일본식 도안의 성격이 다른데 그거를 연습하기에 굉장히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산 책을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봤어요. 아, 이거는 나에게 어떤 기능이 있고 좋은 점이 있고 어떤 거를 배울 수가 있고 서로 중복되지 않는구나라는 것을 확인을 좀 했어요. 아까 말했듯이 이제 디자인의 중복이 일어나지 않아야겠다. 목이랑 이제 어깨랑 그리고 무늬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두 번째 원칙이니까 이따가 얘기를 하기로 하고, 이 두 가지 원칙을 중점으로 책을 저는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첫 번째 원칙, 3, 4개월 내에 한 작품은 뜰 수 있는가. 처음으로 1년 전에 샀던 책은 이 책을 동시에 샀습니다. 공통점은 김뜨개, 김대리 이 두 분의 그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입문을 했다는 거예요. 그 동영상 튜토리얼을 보면서 떴고 아주 간단한 형태의 top-down의 옷을 입을 수는 그러니까 처음 뜬 거는 이제 입기가 좀 힘든데 완성을 할 수 있었어요. 이분들의 도안이 나오니까 저는 바로 구매를 했죠. 특징은 친절하고 입문자가 따라가기 쉽다. 이 책을 따라가는 것도 되게 버거웠지만 그래도 완성할 수 있었어요. 김뜨개님 책에서는 제가 포근꽈배기 가디건을 떴습니다.
3, 4개월 내에 작품 하나 뜨는 거였잖아요. 이게 되게 재미있었던 게 이때 동영상을 보면서 포근꽈배기 가디건을 떴었는데 두 번째로 포근꽈배기 가디건을 뜰 때에는 도안을 보고 뜬 거예요. 그래서 아, 나의 뜨개 실력이 이렇게 발전했단 말인가 뭐 이런 착각이 그때 많이 들었지만 어쨌든 뜨개며 뭐 영어며 뭐 어떤 취미생활이건 원동력은 재미와 자기 자신의 그 발전하고 있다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런 느낌을 받았고, 입문하시는 분들이라면 도안집을 요새 유행하는 도안집 많잖아요. 뭐 그런 거를 사셔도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 생각에는 이제 뜨개 원동력이 있어야 되는 거다. 아무리 쉬워도 내가 이거를 뜨고 싶지 않으면, 내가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안 뜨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무리 복잡하고 어려워도 내가 이거를 뜸으로 인해서 되게 성취를 느낄 수 있고, 이 고군분투해 가는 과정을 나는 견디면서 내가 뜨고 싶은 것을 뜨기 때문에 뜨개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이제 어려운 도안을 뜨는 게 맞는 거죠. 자기가 생각하는 걸 선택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뜨개님의 작품을 이제 저도 딱 포근꽈배기 가디건 하나랑 이제 기본 베스트를 변형을 했었어요. 브이넥으로, 조끼로. 여기도 뭐 아무리 입문자용이에요 막 그렇게 생각할 말씀을 드렸지만, 이 프리다 가디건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버블 무늬가 있고요. 그리고 팔 부분도 무늬가 이제 들어가 있어요. 바늘 비우기 무늬라고 하죠. 구멍 뽕뽕 뚫리는 무늬. 다시 보니까 떠봐야겠다는 생각이 또 드는데, 왜냐면 넥라인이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고 있어요. 저 이런 거는 안 해봤거든요. 배우면 좋을 것 같네요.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에서 내가 배울 수 있는 거, 안 떠본 거가 무엇인지를 이제 생각을 해보고 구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김 대리님의 책에서는 그 블랙베리 아란 시리즈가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거를 가디건을 떴었는데 3분의 2 정도 뜨고 완성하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시작은 했다는 거. 숭덩숭덩 뜨는 재질의 옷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옷도 있고 굉장히 이제 얇은 바늘로 뜨는 옷도 있어요. 제 그 회사 동료는 이 vegetable daily top을 뜨시더라고요. 이게 자기 그 체형에 맞게 그 도안 취향이 좀 생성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top을 입으면은 배가 너무 나와가지고 제가 이제 복부 비만이 되게 심해요. 진짜 모든 살이 다 배로 간 것 같아요. 배랑 엉덩이랑 허벅지. 어떤 사람은 저의 체형 보고 비겁한 체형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 날씬쟁이 우리 제 회사 옆 동료님은 vegetable daily top을 되게 좋아하셨고, 이런 이제 김대리님이 되게 젊으시잖아요. 잘은 모르는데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 되시지 않았을까요? 젊은 감각의 디자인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브리오시 하프 집업이나 이런 거.
조금 나는 이제 젊은 트렌디한 이 바늘 이야기가 연희동이니까 연희동 감성을 느끼고 싶다 이러면은 되게 뜨는데 좋지 않을까. 그리고 도안도 친절하고 QR코드도 들어가 있어서 어떤 기술이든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이 책에서 되게 배웠던 게 뭐냐면 블랙베리를 뜨면서 당연히 실수를 하잖아요, 무늬를. 그거를 다 풀기가 너무 엄두가 안 나는데, 이거는 이제 QR 말고 공개 영상인 것 같긴 한데, 이제 그 블랙베리를 다 풀고 내가 틀린 지점까지 다시 뜨는 그거를 배웠어요. 그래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 무늬 뜨기의 수정. 그리고 나서 제가 산 것이 숲니츠님의 따뜻한 손뜨개 니트예요. 여기서는 두 개를 떴습니다. 어도어립 스티치 스웨터랑 단델리온 가디건을 떴어요. 물론 뭐 3, 4개월 만에 뜨는 건 조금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그 두 가지를 완성을 할 수 있었던 또 원동력이 있으면 늘 중요한 원동력. 함뜨방에 들어갔어요. 실 염색하시는 분이 만든 함뜨방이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같은 목표를 향해서 여럿이서 이제 소통하면서 달려가니까 저도 거기서 자극을 받아서 계속 뜨게 되더라고요. 귀찮음을 느낄 새도 없이 약간 헐떡이면서. 근데 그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자꾸 완성이 느려지거나 막 새 작품 하고 싶고 그 실 색깔도 꼴도 보기 싫잖아요. 근데 그럴 때에는 함뜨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어도어립 스웨터는 정말 강추해요. 핏이 좋더라고요. 목이 넓은 거를 되게 싫어하는데 이 어도어립은 또 목이 적당했고, 근데 저는 이 어도어립 스웨터를 겹단을 했거든요. 본인의 선택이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이게 어도어립 스웨터예요. 베이직하면서도 이제 예쁜 것 같아요. 겉뜨기하고 브로큰 립 무늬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것 같은데, 가터뜨기라고 하네요, 여기서는. 활용도가 진짜 완전 짱짱입니다. 그리고 제가 망한 거, 단델리온 가디건. 이거 너무 이쁘잖아요. 이거 첫 번째 영상에 제가 완전 망한 핏으로. 근데 여기서 배울 수 있었던 게 뭐냐면은 소매산을 배웠어요. 소매산. 약간 제도적인 거를 약간 신경 쓰시는 느낌이 들었어요. 소매산이 뭐냐면은 우리가 보통 어깨 경사는 뜨잖아요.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렇게 경사를 뜨는데, 소매산은 이렇게 소매가 있으면 이제 원통뜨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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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그러면 원통뜨기가 여기서부터 시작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삼각형의 공간이 어떻게든 채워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그 여기 경사뜨기처럼 여기도 경사를 떠서 이 공간을 채운 다음에 원통뜨기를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소매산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처음으로 단델리온 가디건을 뜨면서 소매산 뜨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물론 그 옷은 너무 작게 떠서 저한테는 맞지 않았지만 되게 여기 어깨 부분이 이렇게 뭐 남는 구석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떨어지는 거를 느꼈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뜨는 옷은 저도 소매산을 넣어서 한번 떠보고 싶고, 소매산을 한번 계산하는 것도 해보고 싶고, 실용적이면서도 배울 게 많은 책이었습니다. 4권. 요거는 유월의 솔님의 Today's 니트예요. 요크 스웨터를 처음으로 뜨게 되었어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그리고 요 유월의 솔님의 책은 앞선 3개의 책과 달리 약간 일본식으로 해석한다는 느낌이 되게 들었어요. 제가 이제 요거를 뜰 때에는 이제 보그 과정을 들어갔기 때문에 보그 입문반 교과서에 있는 것과 비슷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작품은 완전 다른데 이제 해석하는 거 있잖아요. 그 도안의 설명, direction, 지시사항 이런 것들이 그래서 요런 거죠. 요런 그림이 일본 도안이랑 비슷하고, 근데 일본 도안보다는 훨씬 친절하고 자세해요. 역시 한국 작가님들이 친절 왕인 것 같습니다. 좀 더 지시사항이 길고, 이제 여기도 일본 도안처럼 부분적으로 기호 도안이 들어가 있는 형태예요. 유월의 솔님의 책은 특히나 이 앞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이제 뜨개 기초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스킬에 대해서. 보그 입문반 과제 내용이랑 되게 똑같아요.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좀 보충해주는 게 있어가지고 입문반 하면서 조금 헷갈렸던 거를 이 책을 보면서 다시 확인하고, 그리고 유월의 솔님도 그 유튜브를 운영하시고 있기 때문에 거기 있는 영상들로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한 40대 입문반이에요. 40대도 입문반인데 이제 그런 저한테, 저는 이제 회사 생활도 하고 이런 저한테 이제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의 디자인이 좀 있었어요. 실용적으로 다가왔어요. 그 다음에 산 책은 이 책을 동시에 샀습니다. 갑자기 제 야식 사진이 나와서 놀라셨죠? 영상이 좀 길어져서 두 개로 나눠서 올리려고요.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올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